안녕하세요 여러분. 내맛대로 내멋대로 내 맛 내 멋의 건강한 식탁입니다. 제 앞에 지금 커다란 감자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알. 그 다음에 풋고추가 있습니다. 저 이거로 맛있는 감자채 볶음 해보겠습니다. 감자채 볶음은 저에게는 추억의 음식입니다. 어, 옛날 학교 다닐 때 도시락 반찬으로 여름에 많이 쌌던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잘 안 먹게 되는데 오랜만에 추억 속에 한번 빠져보겠습니다. 감자채 볶음이 되게 쉬운 것 같은데 은근히 실패 많이 합니다. 감자채 볶다 보면 다 부스러지고 여러분에게 아주 요긴한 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감자를 채치겠습니다. 채가 서투르신 분은 어, 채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저는 감자채 할 때 좀 가늘게 채를 칩니다. 감자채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중요한 팁 들어갑니다. 물을 받았습니다. 여기에 감자채를 넣습니다. 지금 녹말물이 나오고 있습니다. 뿌였습니다. 물이. 이거를 따라내고 감자채를 물에 서너 번 씻었습니다. 이제 뿌연 물이 없습니다. 맑은 물입니다. 이제 채반에 건지겠습니다. 이제 채반에 받쳤습니다. 예열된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감자채를 넣습니다. 어. 감자채 물기 완벽하게 안 빼도 됩니다. 그냥 채반에다 받쳐서 넣기만 하면 됩니다. 소금 넣겠습니다. 지금 감자채 물기를 안 빼서 채반에 받치자마자 넣었기 때문에 밑에 물기도 있습니다. 물기랑 기름이랑 같이 지금 어울려 있습니다. 잠시 뒤집어주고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. 그 사이에 제가 고추를 썰겠습니다. 기름기름하게. 파를 넣으셔도 되는데 고추 넣은 거 맛있더라고요. 이거는 안 매운 고추입니다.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청양고추 넣으셔도 됩니다. 여러분 지금 감자가 투명해지는 거 보이시죠? 뚜껑 사이로. 뚜껑을 잠시 열어서 아주 쉽게 금방 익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 조금 넣겠습니다. 맛을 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여기 통깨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 음, 잘 익었습니다. 아주 쫀득쫀득하니. 음. 감자채 볶음 맛은 여러분들 다 아시죠? 어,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은 맛있는 감자채 볶음 만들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감자채는 가능하면은 가늘게 썬다. 둘째, 어, 감자채 썰어서 꼭 물에 서너 번 헹궈서 녹말기를 완전히 뺀다. 셋째, 프라이팬에 물기를 쫙 빼지 말고 그냥 물기 있는 상태로 넣어서 기름과 물기로 같이 어, 볶아지도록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쫀득하고 맛있는 감자채 볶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습니다.